그리스도인은 이 고난주간만 가장 거룩한 절기가 아니라 매주가 거룩한 하나님의 날들입니다. 제가 늘 말씀하지만 주님이 골고다에 가셔서 다시 죽었다가 또 부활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미 부활해 계십니다. 하나님 우편에 계십니다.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우리는 그 은혜와 능력을 힘입고 찬양하는 것이고 고난의 절기를 다만 기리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주간이 가장 힘들어요. 마음이 참 무겁고 눌리는 주간이 이 주간입니다. 첫째는 사실은 이 고난주간을 맞을 때마다 주님이 다시 살아계신 것은 믿지만 그 고난을 생각하면 마음이 참 무거워요. 그리고 아침마다 금식을 한다든지 또는 여러 가지 십자가를 묵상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참 마음에 큰 눌림이 있습니다. 깊이 눌려본 사람이 그 눌림에서 자유함을 얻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간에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지나면 또 마음이 평안과 소망과 기쁨이 가득 차는 그런 시간을 늘 매년마다 반복을 합니다. 또 이 주간에 마음이 크게 눌리는 까닭은 다름 아니라 한 주간 고난주간 새벽기도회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새벽기도회를 매주 개건해서 참석하시면 틀림없이 금년에도 제가 계란 한 판씩 선물로 드릴 텐데 그건 뭐 제가 평생 할 거니까 그것 때문에 나오시지는 않겠지만은 저는 어떻게든 성도들이 새벽마다 나와서 평소에 나오시던 분이나 못 나오시던 분이나 이 한 주간은 참 새벽 제단마다 은혜를 받도록 해야 되겠다 하고 이 무거운 그 짐이 있습니다. 저한테. 이 한 주간 동안에 여러분의 모든 기도와 간구가 그리고 주님과의 관계가 고난에 깊이 참여하는 은혜가 이 새벽 제단마다 새벽 시간마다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구역마다 기관마다 서로 소개하셔서 차편도 나누시고 그렇게 함께 오시면 참 좋겠습니다. 부탁하는 것은 구역도 찬양할 때도 와서 그냥 하지 마시고 미리 한번 연습해보고 올라오시면 좋겠어요. 구역장이 찬양할 때 몇 장입니다 하고 미리 얘기해 주면 좋지. 그냥 늦게 와서 연습도 안 하고 올라와서 치면서 몇 장이래? 몇 장? 응? 몇 장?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러지 마시고 미리 연습한다든지 준비해서 구역장님들이 잘 이렇게 수고해 주시면 좋겠고, 대표기도 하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짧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일 분 삼십 초 드립니다. 일 분 삼십 초가 여러분 제대로 기도하려면 얼마나 긴 시간인지 모릅니다.
실제로 해보세요. 참 긴 시간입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에는 기도 짧게 하시고 은혜 가운데 물론 하시지만 또 구역장이 잘 찬양 또 준비해 주시고 구역 식구들이 또 함께 기도하고 그렇게 올라와서 새벽마다 예배 참여하면 이번 고난주간 새벽은 참 더욱더 복되고 은혜로운 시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고난 받으시기 직전에 그 한 주간을 앞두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오늘 이날이 바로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종려 주일로 우리가 지킵니다. 여러분, 산골에서 내린 빗물이 한 방울 두 방울이 모여서 자그만 시내가 되고 개천이 되고 나중에 큰 강물을 이루듯이 갈릴리에서부터 출발해서 예루살렘 향해서 가시던 그 주님의 뒤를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에는 큰 강물처럼 큰 무리가 이루어져서 따라갔습니다. 그냥 가지 아니하고 그 뒤를 따라가면서 찬송을 부릅니다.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 받으시옵소서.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이 백성들이 찬양을 부르며 뒤따라갈 때는 여러분 그냥 부르면서 따라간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너무 평면적으로 쉽게 이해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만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분들이 주님을 뒤따라가면서 예루살렘 올라가면서 부르는 이 찬양은 그냥 부르는 찬양이 아닙니다. 이제 저분이 예루살렘 들어가시면 세상이 뒤집어집니다. 세상이 바뀝니다. 저분은 왕이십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가난하고 무지하고 천대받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땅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말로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암하레츠라고 했습니다. 암이란 말은 사람들이란 말이고 하레츠란 말은 땅에, 땅, 땅에 흙덩어리에서 뒹구는 사람, 진흙바닥에서 뒹구는 아주 낮고 낮고 천한 이 사람들이 저분만 따라가면 세상이 뒤집어진다. 저분이 이제 왕이 되신다. 그냥 가지 않았을 겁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막 절규하면서, 찬양이 아니라 절규하면서 가슴이 터지도록, 목이 터지도록 불러서 드리는 찬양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찬양 이렇게 불러야 됩니다. 사실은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찬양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찬양 내가 사람에게 듣기 좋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찬양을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 참여하는 것뿐이에요. 예배 때 우리가 사도신경 고백하잖아요. 사도신경 고백하는 것도 그냥 순서가 아니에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들. 그게 아니고요. 사도신경을 읽을 때마다, 암송할 때마다 우리는 독립선언문을 암송하는 것보다 더 비장한 각오로 암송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이 마치 유언장을 읽듯이 암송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여러분, 이런 심정으로 암송해야지 와가지고 그냥 잠에서 들깨가지고 천지를 창조하신 아버지 어디까지 했더라, 남들이 따라하는데 어, 여기구나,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야 하나님이 그 고백을 받으실 거 아닙니까? 이 백성들이 이 호산나 찬송하옵소서 하고 올라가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고 올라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반역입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과 왕이 있다고요. 왕이. 제사장들이 있다고요. 로마의 군대가 외곽에 지키고 있다고요. 그런데 거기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산나, 이분이 지극히 높으신 분입니다. 이 앞장서서 가시는 분이 다윗의 자손입니다. 이건 반역이에요. 반역. 대역죄입니다. 죽음을 각오하고서 올라가지 않으면 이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 같은 소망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기대와는 달리 역설적으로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그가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뒤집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는 메시아는 마땅히 엄청난 권세와 위엄으로 보좌에 올라가셔야 합니다. 모든 개선 장군들이 크고 힘있는 말을 타고 부하들을 이끌고 사로잡은 포로들과 그리고 빼앗아온 전리품들을 싣고서는 모든 백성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들어가는 것이 개선 장군의 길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아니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한 오리 떨어진 베다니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벳바게라고 하는 동네가 있습니다. 여러분, 벳바게가 이 뉴욕에도 있어요. 뉴, 롱아일랜드도 벳바게가 있어요. 아세요? 골프 치시는 분들. 베스페이지. 베스페이지가 벳바게라고. 골프 치러 갈 때 알고나 가세요. 이게 벳바게라고. 같은 이름이거든요. 벳바게를 지나서 언덕으로 천천히 올라가면 산 꼭대기가 있고 그 산 아래부터가 겟세마네 감람산입니다. 겟세마네 감람산 밑에는 기드론 골짜기가 깊이 있습니다. 기드론 골짜기를 지나서 그 앞에 보면 예루살렘 성이 높은 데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보시면 감람산 겟세마네에서 기드론 골짜기, 공동묘지 가득한 기드론 골짜기를 지나서 예루살렘 보이는데 십오 세기에 회교왕이 그 성을 쌓았습니다. 눈앞에 쌍문이 있는데, 문이 두 개가 있는데 돌로 막아놨어요. 그 문은 메시아의 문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그 문으로 들어가시고 잠자던 자들이 다 일어난다, 이렇게 전설이 있습니다. 메시아가 못 오도록 회교왕이 그걸 돌문으로 쌓았지만 언젠가는 터져서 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감람산 벳바게에서 어린, 아무도 타보지 아니한 어린 나귀를 타고 뒤뚱뒤뚱 뒤뚱뒤뚱 하면서 그 산길을 내려가셔서 기드론 골짜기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이 바로 이 시간에 우리가 상상되어야 합니다. 제가 그 히말라야 갔다가 나귀를 타봤거든요. 나귀를. 마지막에 탈진해서 쓰러져서 나귀를 타고 어느 정도 내려가 봤어요. 근데 나귀들이요, 아무리 커도 말보다는 힘이 약해요. 말은 이 발굽과 무릎, 발목이 힘이 강해요. 근데 나귀는요, 약해요. 그래서 조금 잘못하면 발목이 꺾어지거나 무릎이 꺾어져요. 예수님께서 그것도 아무도 타보지 아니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시는 것은, 저는 예수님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니까 몸무게가 무거우신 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 어린 나귀, 허리가 연약하고 발이 연약한 그 나귀에 올라가셔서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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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는 모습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개선장군의 왕의 행차입니까? 아닙니다. 나귀가 예수님 모시고 간 것은 잘나서 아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나귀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그 나귀가 주님을 모시고, 그 찬양 받으시는 주님을 모시고 간 영광을 누린 것은 주님이 필요하실 때 그 자리에 그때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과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재주가 많으냐 적으냐 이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정말 나를 필요로 하실 때 그 자리에 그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귀가 쓰임받은 거예요. 저는 겸손하여서 어린 것 나귀 새끼를 타나니 하고 스가랴서에 예언했습니다. 예언한 그대로 평화의 왕, 역설적으로 큰 군대와 권세를 거느리고 가신 주님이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고 가신 주님이십니다. 그분은 평강의 왕이시고 겸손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뒤따라가던 백성들을 생각해 보십시다. 저들은 훈련받은 군대도 아닙니다. 조직된 군대도 아닙니다. 그냥 오합지졸들이 따라온 겁니다. 역설적으로 올라가신 그분은 찬송 받으실 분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가시는 길에 겉옷을 벗든지 아니면 가지를 꺾어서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깔든지 왕이 가시는 길을 만들어 드리려고 간절한 마음으로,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소리 소리 지르면서 목이 터져라 춤추면서 따라갔을 터인데 바리새인들이 비난했습니다. 저 무식한 사람들이 이렇게 찬송을 부르는 게 되느냐, 말이 되느냐고. 그랬더니 주님 대답하시기를 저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하나님은 찬양 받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찬양하지 않으면 돌들이 찬양할지도 모릅니다. 찬양의 영광 주님이 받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찬양 받으시기에 마땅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그렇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박수치고 찬양하는 게 내 마음을 뜨겁게 하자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찬양 좀 열심히 인도해 보세요. 우리 마음이 뜨거워져서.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박수칩니까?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려고 박수치는 겁니다. 마음이 뜨거워지는 은혜는 그 다음에 찾아오는 겁니다. 감동은 우리에게 그 다음에 찾아오는 것이, 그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찬양도 그렇게 드려야 합니다. 예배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로 예수님의 역설, 하나님의 길을 가신 것은 당장 눈앞에서 백성들이 외치는 찬송을 받기는 하시지만 그가 하셔야 할 일, 가셔야 할 길을 분명히 아셨습니다. 인간적인 기대나 방법을 버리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일을 이루시려고 가셨습니다. 현재의 영광과 찬송이 아닌 고난과 부활 후에 주어질 하늘의 영원한 존귀를 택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의 요구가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이 원하는 다윗의 나라가 아닌 온 세상의 영혼들을 다 구원하시고 세우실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지금의 나라가 아닌 영원의 나라, 이 땅의 나라가 아닌 하늘의 나라, 인간의 권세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려고 사람들의 방법과 기대를 다 버리시고 당신이 가셔야 할 길을 가신 것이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따라갑니다. 바라봅니다. 나귀를 타고 골고다를 향해서 가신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오늘 이 귀한 절기가 한 주간 동안 주님의 고난을 다시 새기기는 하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심정으로 우리가 살아가긴 하지만, 그러나 골고다 길을 백성들의 찬송을 받으시면서도 자기의 길을 가셨던 주님을 따라서 우리도 함께 골고다를 넘어 영광의 자리, 부활의 승리의 자리에 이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